네, 모닝와이드 연예뉴스 강경윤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네, 배우 한효주 씨의 헐리우드 진출 소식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미국 드라마에 출연하게 된 건데요. 이와 함께 미국에 진출한 한국 스타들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되고 싶어요.
배우 한효주 씨가 미국 드라마에 캐스팅돼 할리우드에 본격 진출하게 됐습니다. 한효주 씨는 바로 어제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촬영 현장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한효주 씨가 출연하게 된 작품은 국내 관객에게도 큰 사랑을 받은 영화죠. 본 시리즈의 번외편 드라마인 트레드스톤으로 올해 촬영해 미국 전역에 방송될 예정입니다.
영화도 인기가 정말 많았잖아요.
미국 씨아이에이가 서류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은 인물들을 훈련시키는 프로그램 명을 딴 드라마인데요.
그렇죠.
이 작품에서 한효주 씨는 어, 자신의 비밀을 알게 된 후 가족을 위해 어려운 선택을 해야 하는 소윤 역할을 맡았는데요.
음, 한국인 또 역할을 맡았네요.
어, 이 작품에 출연하기 위해서 오디션에 도전했고 오디션을 통과해서 캐스팅됐다고 알려졌습니다.
한효주 씨의 할리우드행 소식이 전해지자 앞서 할리우드에 진출해 월드스타로 입지를 굳히고 있는 배우들에게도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일찌감치 미국 드라마 로스트 시리즈로 할리우드에 진출해 이름을 알린 김윤진 씨. 이천십삼 년부터 미스트리스 시리즈에도 출연, 월드스타로의 입지를 굳혔고요.
I know you are.
배두나 씨는 지난 이천십이 년 워쇼스키 감독의 작품 클라우드 아틀라스로 할리우드에 진출해 이후에도 유명 미국 드라마 센스 에잇에 출연하며 그 계보를 이어갔습니다.
Sunny four five one.
이 드라마 같은 경우는 일반 미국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현지인들이 보고요. 그만큼 우리나라의 배우들이 전 세계 각지의 스타로서 발돋움할 수 있는 기회와 계기가 많아진다고 생각이 듭니다.
한국에서는 물론 캐스팅 일 순위의 톱스타들이지만 할리우드에 진출하기 위해 수도 없이 오디션에 도전하고 또 떨어지는 경우도 비일비재하다고 합니다.
작품마다 어, 적합한지에 대해서 오디션이나 평가를 이제 냉철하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의뢰가 온다 하더라도 적절하게 이제 심사를 하거나 오디션을 통해서 선발이 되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한국에서 인기가 있다고 해서 캐스팅하는 것은 아니죠.
음,
한국에서 최고의 몸값을 자랑하는 스타들, 할리우드에서의 개런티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김윤진 씨는 이천사 년도에 로스트라는 드라마로 미국 무대에 데뷔를 했습니다. 당시 김윤진 씨의 해당 출연료는 오천만 원에서 약 육천만 원 정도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출연료는 이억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가장 최근작이라고 할 수 있는
드라마 인기가 또 많았잖아요.
맞아요.
미스트리스 시즌 사에서는 해당 출연료가 사억 원에 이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효주 씨 같은 경우는 이번이 미국 드라마 첫 번째 출연이기 때문에 김윤진 씨 수준의 업계 최고 대우를 받-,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아마도, 어, 현지 신인 배우 수준의 출연료를 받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배우 인생 제이 막을 열며 활동 영역을 세계 무대로 넓혀가고 있는 스타들. 전 세계 시청자들과 만날 그들의 활약이